39층입니다. 빨리 끝낼라고 어제 리셋 해버리고 1군 한 방으로 때려줬습니다. 저에게 1군이라 함은 오기, 호마, 글로리아, 크바레, 스탄이네요. 크바레 아래로 내려가서 필살기 쓰고 나머지
함께 싸워요.
신세를 졌네.
친구들로 좀비, 꼼장어 녹이고 나머지들 적당히 때리는 영상입니다.
전진과 후퇴, 공격과 방어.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
잘했다.
특별한 내용은 없으니 상세 설명은 스킵합니다.
이걸로 끝이다. 지금 이 판, 비를 감상할 때로다. 흥미롭군.
분부하십시오. 용서 못해! 미안합니다. 비켜라! 네.
너희가 본때를 보여줘. 과자 나눠줄게.
잘했다.
가라. 연습 좀 더 하고 와. 캬. 오케이.
주제 넘긴. 웃어주마. 후회할 것이다. 아무 의미 없다.
내 주먹 맛 좀 볼래? 너희들은 끝났어. 싶냐? 아직 부족해. 다음! 알겠어.
전진과 후퇴, 공격과 방어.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
이걸로 끝이다. 어리석은 것. 별거 아니었어. 흥미롭군.
분부하십시오.
별거 아니었어.
네.
주제 넘긴. 덤벼라, 파리 목숨들.
마치 거센 폭풍우 같군.
아무 의미 없다.
내 주먹 맛 좀 볼래? 죽어라! 너희들은 끝났어. 죽어라! 아직 부족해! 다음! 일단은 여기까지.
후회할.
이거 큰일 났네.
잘했다. 잘했다.
연습 좀 더 하고 와.
네 말대로 할게.
자네의 계획대로 진행하게. 이걸로 끝이다. 진정해.
와우!
어리석은 것. 별거 아니었어.
분부하십시오. 함께 싸워요. 와우! 함께 싸워요.
신세를 졌네.
주제 넘긴. 알겠다.
들어와! 화끈하게 박살내줄게! 싶냐? 다음은 누구야?
이거 큰일 났네. 잘 봐. 와우!
자네의 계획대로 진행하게. 이걸로 끝이다.
진정.
신세를 졌네.
흥미롭군.
분부하십시오. 네.
어디 보자. 과자 나눠줄게.
잘했다.
저기다. 별거 아니네.
속전속결. 알겠다.
들어와. 화끈하게 박살내줄게.
이럴 수가.
자네의 계획대로 진행하게. 이걸로 끝이다. 지금 이 판, 비를 감상할 때로.
분부하십시오. 비켜라!
별거 아니었어.
속전속결. 나약하군.
너무 쉽잖아.
뭔가 어떻게 잘하면 1.5군으로 넉백도 하면서 비벼볼 수 있지 않을까 했는데 카리스가 광역으로 우리 편 패는 바람아 망했네요. 덕분에 이피아는 별로 하는 것 없이 끝났고 초비에는 넉백 한 마리, 탑 반마리,
후딱 끝내버리자고. 헛! 다 비켜! 한 방에 끝내주지!
얼음이는 넉백 한 마리, 이피아는 한 개 없고
상대가 어떻게 나올까? 수고했어.
소피아는 탑 반마리와 회피와 특성으로 좀비 반피 빼줬네요.
잘했다. 신속하게 움직여. 검이다.
캐릭풀과 전술이 다 있었으면 어땠을까란 생각이 들긴 하지만 시간은 없고 에너지는 많으니 그냥 강하게 패는 걸로 결정했습니다. 이스트라도 창식이랑 탑 꼼장어 하나 잡아줬네요. 세부 설명은 스킵합니다.
저 녀석을 상대하면 돼? 덤벼. 슬슬 끝내야겠어.
이거나 맛보라. 좀 친해? 그래. 다시!
여기서 끝인가?
가자! 후딱 끝내버리자고! 한 방에 끝내주지! 응? 이 정도쯤이야. 허! 다 비켜!
상대가 어떻게 나올까? 잘했다. 수고했어. 잘했다. 신속하게 움직여. 잘했다. 때가 왔군. 고마워.
가자! 가자! 후딱 끝내버리자고! 내 상대가 되려면 아직 멀었지? 허! 한 방에 끝내주지! 야! 비켜!
멍청하긴. 미안해요. 비탈리오.
오, 타이밍 너무 좋았어.
소피아, 나 너무 우리는 아무것도 바꿀 수 없는 걸.
이 3군 친구들. 소소하게 좀비랑 위에 귀찮은 한놈 잡자 생각하고 데리고 나왔습니다. 경계로 다가오는 좀비 패고 그냥 소소한 딜 해줍니다. 타이더는 한 게 없습니다. 스킵.
분부하십시오. 민폐는 용납할 수 없지.
감사.
내가 뭘 하면 되지? 나를 도와주고 있는 거야? 네. 보자. 뭘로 하지?
다음은 누구냐? 다가오지 마!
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포기하지 마요. 제가 함께할게요.
어라? 베이라 세졌잖아!
대단히 감사합니다. 분부하십시오. 알겠습니다.
내가 뭘 하면 되지? 가까이 마. 보자.
다음은 누구냐?
뭘로 하지?
다가오지 마!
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알겠어요.
감사.
분부하십시오. 예.
내가 뭘 하면 되지?
미안하다.
뭘로 하지?
다음은 누구냐? 다가오지 마!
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기운 내야 해.
감사.
내가 뭘 하면 되지? 뭘로 하지?
다음은 누구냐? 자!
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기운 내야 해. 포기하지 마요. 제가 함께 할게요.
감사. 다가오지 마. 겨우 이 정도냐?
미안해요.
소용없어.
실망시켜서.
이게
절대로 용서할 수 없어.
생각인가? <laughs> 이 나쁜 놈들아!
클리어 각이 나올 것 같아 잡 캐릭은 많지만 아이샤 미안, 코코아 아가타 미안. 쿨하게 리셋 시켜주고 1군으로 전술까지 가지고 등장해서 신나게 때려줬습니다. 한 턴은 다들 전진하고 두 번째 턴에 행군호령 쓰고 카리스 오기로
함께 싸워요.
잘했다.
마무리하고
전진과 후퇴, 공격과 방어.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
가르시아가 겁나 세길래 우리 쪽으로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사거리에 들어오자마자 한 턴에 싹
분부하십시오. 알겠습니다.
어디 보자.
정리해줬습니다.
네 말대로 할게.
속전속결.
이번 전역 추정 끝. 의시 아니고 뭔가 더 세단 친구가
알겠다.
연장 챙겨.
남았네요.
다 쓸어버리자.
미리 알고 하는 게 아니니 시행착오도 있지만 재미는 있었네요. 요즘 업무 시간에 원루도 못해서 개말 시간이 부족하니 영상 만드는 것도 빡빡하네요.
알겠어.
전진과 후퇴, 공격과 방어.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
잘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리석은.
흥미롭군.
분부하십시오. 비켜라! 네.
어디 보자. 과자 나눠줄게.
잘했다.
저기다. 네 말대로 할게.
속전속결. 후회할 것이다. 우수지. 나약하군. 아무 의미 없다.
연장 챙겨. 다 쓸어버리자.
전진과 후퇴, 공격과 방어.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 그래, 서두를 건 없지.
분부하십시오. 네.
어디 보자. 네 말대로 할게.
속전속결. 알겠다.
연장 챙겨. 다 쓸어버리자.
전진과 후퇴, 공격과 방어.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
분부하십시오. 함께 싸워요.
잘했다.
함께 싸워요.
잘했다.
어디 보자. 오케이.
속전속결. 알겠다.
연장 챙겨. 다 쓸어버리자.
전진과 후퇴, 공격과 방어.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 이걸로 끝이다. 지금 이 판, 비를 감상할 때로.
분부하십시오.
아직 지지 않았어.
용서 못해! 미안합니다.
어디 보자.
이런 게 전쟁터예요.
과자 나눠줄게.
잘했다.
저기다.
주제 넘기는.
후회할 것이다.
들어와! 화끈하게 박살내줄게! 서라! 죽고 싶냐? 너희들은 끝났어. 아직 부족해! 다음! 죽어라! 아직 부족해!
전장의 줄다리기는 칼날을 섞기 전부터 시작되지.
다음!
탁자 위에서 승리를 거둔 뒤.